네, 일간 경북신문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 9월 네 번째 주 시간입니다. 9월 23일 월요일 제1면의 주요 기사는 계속되는 포항시 의원들 비리 그리고 그 의혹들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최근 이제 포항시의회 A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인과의 어떤 이혼 여부가 조금 이제 논란거리가 되고 있는데, 부인이 이제 그 포항시하고 민간업자가 이제 공동으로 하는 대규모 공공사업에서 수백억 대의 공사를 이제 계약함에 따라서 만약에 이제 부부라면 시의원이 이해 충돌이나 또 그걸로 인해서 시조례나 법 위반까지 문제 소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본인은 이미 이제 이혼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혼이 아닌 것 같다. 뭐 그런 얘기들이 좀 높아지고 있는 거죠. 뭐 주위에서 보니까 부인께서 뭐 종종 집에도 오고 또 뭐 의원이 부인의 운영하고 있는 빵집에 가서 도와주기도 하고, 뭐 최근에는 이제 뭐 추석 연휴도 가족들과 함께 같이 즐겁게 잘 지내더라. 이혼이 맞는 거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비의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형이 벌금 150만 원 됐다가 최근에 이제 벌금 80만 원으로 다시 일단 결론이 났습니다. 뭐 의원직에는 문제가 없는 걸로 일단 됐는데, 이제 본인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윤리특별위원회가 회부되자 이제 관련 시의원들에게 과메기를 돌렸던 혐의입니다. 그리고 그 앞서서는 본인이 이제 대표로 있는 이제 자동차 정비업소에 시 관용차들을 수십 차례에 걸쳐서 이제 정비토록 하게 해서 문제가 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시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도 보조금을 받아주겠다 이러고 금품을 이제 챙겼다 이런 뭐 의혹이 좀 제기되는 의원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 도시계획 관련해서 허가 과정에서 부적합하게 이렇게 허가를 함으로 인해서 정부 합동감사에서 적발이 돼서 시에 이제 중징계 관계자들 중징계하라는 그런 공문도 받았고, 그래서 실제로 중징계 됐습니다. 정직 2개월 받기도 하고 그랬는데, 문제는 이제 거기에도 특정한 시의원이 관련돼 있었다는 얘기는 높았지만, 시의원이 뭐 조사를 받거나 처벌을 받지는 않은 걸로 이렇게 알려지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도 뭐 유력 시의원들이 어떤 특정 업체의 공사를 따지기 위해서 시 간부들을 찾아다닌다 이런 뭐 소리가 좀 적지 않고, 어떤 의원 같은 경우에는 도시계획 구역에 도시개발계획구역에 이제 포함이 되지 않다 보니까 그 땅을 높은 가격, 시행사나 시공사 측한테 높은 가격에 사도록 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 요구도 했었다 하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9월 24일 화요일에는 경북 최대 다인용 고압산소치료센터 구축 이런 제목의 기사입니다. 지금 고압산소치료센터인데 이제 고압산소치료가 이제 아마 가스중독, 감압병, 잠수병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화상, 당뇨병성 족부궤양, 돌발성 난청 환자 등에게 꼭 필요한 이제 설비인데, 이게 이제 기존에는 안동병원에 하나, 그 다음에 포항 세명기독병원에 하나씩 설치돼 있었는데, 오는 12월에 포항 성모병원에 다인용 여러 가지, 1인용, 2인용, 10인용 이런 다인용 산소치료센터가 구축이 된다고 합니다. 9월 25일 수요일입니다. 포항에서 스마트 제조 포럼이 열렸다. 중기 경쟁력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마 24일과 25일 포항공과대학교에서 이 스마트 제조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스마트 제조 기술과 최신 트렌드를 아마 소개하고 성공 도입 사례를 공유하는 등 전문가와 기업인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가 마련이 됐다고 합니다. 9월 26일 목요일에는 밧데리 특구 전기차 화재 예방 조례 필요하다는 제목이 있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최근에 이제 전기차 배터리에 의한 화재 사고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께서 걱정을 하고 있고, 또 지자체, 또 정부에서도 무슨 대책 마련에 나선 상황인데, 이래서 이제 포항시에서도 대책반을 이제 만들어서 회의도 하고 종합대책에 마련했다, 나선다는 그런 내용이 되는데, 저희들은 이런 과정에서 더구나 이제 포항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특구까지 지정된 그런 곳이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선제적으로 대응에 나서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어떤 예를 들어서 공동주택의 전기차 화재 예방을 위해서 관련 설비나 장비들을 설치할 경우 시에서 아예 지원을 할 수 있는 조례를 만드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런 것이 필요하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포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항 공대 출신의 피사에서 최근에는 이제 전기차 배터리의 이상 여부를 사전에 알 수 있는 그런 앱도 개발했다는 그런 상품도 좀 나와 있어서 상당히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9월 27일 금요일입니다. 포항시의원들 비리 관련 의혹 관련 내용이 시정질문에서도 다뤄졌다, 제기됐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 시정 질문하는 우리 김은주 시의원님 사진이 지금 나와 있는데 시정 질문을 했습니다. 현재 그 중에서 이제 현재 그 송남면 직영리 정부 합동감사 작년에 지적됐다는 그런 건이 있었는데 그 내용하고 그리고 이제 포항시 그 민간공원 조성사업 관해서 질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이제 그런 사업에 어떤 시의원들이 좀 오랜 지역 업체들과의 어떤 관련설도 지금 제기되고 있고 또 비의원 같은 경우는 부인과의 어떤 이혼 여부가 또 관건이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이었는데 그런 것이 이제는 이제 시의회에서도 공개적으로 이렇게 지적이 됐다는 거, 그런 의미가 되겠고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개선책이 필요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